우리 날라. 아이고, 심바. 여동생이야, 심바야. 여동생을 만났어. 여동생을 만났어. 어? 어떡하지? 심바. 야, 야, 너 몸에다가 발대, 임마. 넌 교육을 안 받아서 그래. 심바야. 자, 저리 가. 심바야, 여동생이야. 날라야, 오빠 좀 봐봐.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심바 전혀 관심이 없어. 심바 전혀 관심이 없어. 어? 심바, 심바, 여동생이잖아. 전혀 관심. 아이, 사회성 떨어지는 놈. 아, 오빠를 만났다. 날라가. 하, 심바야, 이리 와. 어우, 등치는 정말 등치만큼 뭐하냐고. 사회성도 떨어지고 부끄러워서 모른 척 하는 거야, 뭐야. 어? 이쁜 여동생이 이렇게. 아휴. 그래, 밭에 나가보자. 심바야, 아는 척 좀 해봐. 심바야, 아는 척 좀 해봐. 날라, 날라. 저 오빠, 오빠. 얘도 아는 척 안 하고, 쟤도 아는 척 안 하고. 되게 어색해 하는구나. 심바야, 여동생이야. 나가, 나가. 여동생하고 놀아봐. 어? 동약병이. 자, 여동생하고 놀아봐. 가서 여동생하고 놀아봐. 아휴, 어색해. 어색해. 너무 어색해. 어? 날라야. 쟤 왜 저렇게 까부니? 심바. 좋아서, 여동생은 좋아서 오빠를 만나서. 아휴, 좋아서 그러는데 이 바보 같은 놈은. 날라 이리 와봐. 응, 그래. 그래, 꼬리 치는구나. 그래. 응, 같이 놀아. 응, 심바 그래. 아휴, 아휴. 다리 들고 싸려니까 또 여동생 앞에서 그게 뭐야, 창피하게.
그래, 이제 좀 친해지는구나. 자, 우리 저기 넓은 데 가서 놀자. 넓은 데 가서 놀자. 놀아, 날라랑 놀아. 날라, 날라 오빠하고 놀아. 어? 오빠하고 놀아. 심바야. 아, 이 사회성 떨어지는 놈 이거. 어? 기억이 안 나? 어? 날라 기억이 안 나? 여동생 기억이 안 나? 날라, 날라. 아휴, 씨. 아휴, 이 무대포 같은 놈. 아휴, 아휴, 저 무대포 같은 놈. 아휴. 날라, 이리 와. 그냥 달려들어, 얘는. 그냥, 그냥, 아우. 날라, 이리 와. 야, 야, 에너지가 넘친다. 에너지가 넘쳐. 아휴, 씨. 이 사회성 떨어지는 우리 심바, 이거 어떡하나. 심바야. 날라, 이리 와. <laughs> 참 좋은 데서 놀지 꼭 그렇게. 심바, 날라, 이리 와. 이야. 오빠의 반응이 영, 여동생한테 영 아닌데. 가자! 이리 와. 어이구. 심바도 이리 와. 올라와. 이리 와. 이리 와.